자, 우선 결론부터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미르M 접었습니다. 나는 내 목표를 달성했거든. 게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강화 노점을 독점하면서 다이아를 쓸어 담고 있던 그 쌀먹충, 그동안 강화 노점으로 벌어들인 팔십만 다이아를 나한테 보여주면서 아시지요 라는 허세를 부렸었지만 결국 나한테 강화 랭킹을 따라잡히고 돈이 안 되니까 캐릭을 팔아 넘겼지. 그러고 나서 보니까 연금 랭킹도 이 사람이 일 등을 하고 있어가지고 연금도 따라잡았습니다. 거기다 그나마 남아있던 쓸만한 캐릭 역시도 캐릭을 줬던 본주가 이 아시죠 쌀먹충이 그 캐릭을 가지고 여기저기 정치질을 하면서 들쑤시고 다니다 보니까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비번을 바꿔버렸습니다. 뭐 사실상 여기 서버에서 배제된 거나 마찬가지인 거지. 그냥 해피엔딩이야, 해피엔딩. 내가 그 삼 개월 동안 꾹꾹 참으면서 준비했었던 모든 플랜이 끝나버린 겁니다. 여기에 보너스 스테이지가 하나 더 있었지. 청룡 사 번 서버에는 아주 엄청나게 유명한 개노답 삼형제가 있습니다. 이 개노답 삼형제도 아주 원 없이 좁힐 수가 있었잖아. 야, 그럼 뭐 나는 만족이야, 만족. 더 이상 여한이 없어요. 개노답 삼형제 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을 즐긴다라는 개념보다는 버틴다라는 개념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또 자동사냥 게임 아니겠습니까? 자동사냥 게임의 장점이란 무엇이냐? 말 그대로 게임 시스템이 자동으로 사냥을 해줘서 보다 편하게 볼일을 보면서 혹은 다른 게임을 하면서 다마고찌 마냥 천천히 진득하게 즐길 수가 있다라는 거잖아. 하지만 이 개노답 삼형제 일 번 같은 경우는 필드에서 제대로 사냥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조금이라도 방심을 하는 순간 그냥 뒤져버리는 거니까. 그래서 요즘엔 보니까 사냥을 포기하고 채광을 또 하고 있더라고. 여기서 더 웃긴 건 채광을 할 때도 사람들이 제보를 해주네. 어제 같은 경우는 이 개노답 삼형제 일 번이 채광을 하고 있었는데 누가 또 비꼬면서 제보를 또 해주시더라고. 전체 채팅창에다가 누구누구님 어디에서 채광하고 계시네요. 팬입니다. 가는 데마다 그냥 씨씨티비가 달려있는 거지 뭐. 그래서 바로 조지로 날아갔는데 화면에 내가 보이는 동시에 그냥 바로 마을로 도망을 가버리더라고. 이제는 채광을 할 때도 모니터링을 아주 개빡시게 하고 있는 거야. 아니 이게 게임을 하고 있는 거냐고 벌쓰는 거지. 뭐 아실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. 편하자고 하는 자동사냥 게임에서 자동사냥 버튼을 눌러놓고 화면 보면서 멍 때리고 있는 게 얼마나 곤욕인데, 거기다 미르엠에는 마을 자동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. 에이치피가 몇 프로 이하로 떨어진다던가 아이템 내구도가 몇 프로 이하로 떨어진다던가 아니면 가방이 꽉 차거나 무거워지거나 혹은 물약을 다 쓰게 되면 캐릭터가 자동으로 마을에 가서 물약을 사고 분해를 하고 수리를 하고 원래 사냥하던 자리로 다시 와가지고 사냥을 시작합니다. 이걸 최대 열 번까지 반복하도록 설정이 가능하다니까. 이 미르엠이라는 게임의 최대 장점인 거지 이게. 근데 얘네들은 이제 이 기능을 쓸 수가 없는 거야. 마을 자동 시스템을 켜놨다가 잘못 걸리면 열 번을 내리 뒤져버리는 거니까. 개노답 삼형제 이 번 같은 경우는 며칠 동안 쉬지 않고 뒤지더니 결국엔 못 버티겠다고 하면서 길드를 탈퇴했습니다. 아주 그냥 피를 나눈 형제 마냥 형님 동생 하면서 도원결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길드를 탈퇴할 정도면 뭐 말 다 한 거지 그냥. 그리고 개노답 삼형제 삼 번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맞춤형 깜짝 서프라이즈가 준비되어 있다라는 거. 최근 전쟁이 시작되고 나서 몇 번 뒤지더니 전체 채팅창으로 각종 욕설과 모욕적인 발언 그리고 허위사실 같은 것들을 유포하는 것도 부족해가지고 이상한 멘트가 적혀있는 노점을 또 계속해서 열어놓지 않았습니까? 이게 처음엔 그냥 좀 웃으면서 아 열받았구나 뭐 그런 생각으로 가볍게 넘어갈 만했는데 이게 점점 더 심해지는 거야. 그래서 그동안 이 사람이 했던 각종 욕설과 채팅 내용, 그리고 노점을 열었을 때 나오는 멘트들, 뭐 이런 것들을 제가 또 영상과 스크린샷으로 아주 차곡차곡 기록을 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고소를 한번 진행해볼 예정이다 라는 거. 아니 이게 과연 고소가 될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겁니다. 이게 또 티엠아이인데 전에 실제로 제가 리니지 모바일을 할 때 제가 유튜버라는 걸 알고 일부러 저를 괴롭히기 위해 굳이 또 서버 이전을 해가지고 넘어와서 저한테 별의별 욕설을 했던 사람을 고소한 적이 있습니다. 아니 근데 무혐의 처리가 난 거야. 이 사람이 자기가 욕을 한 건 인정을 하고 반성을 하고 있대. 대신 자기가 욕을 한 건 자음과 모음으로 이루어진 게임상 아이디일 뿐인 거지, 이 갓존슨이라는 사람한테 욕을 한 게 아니다. 나는 갓존슨이 누군지를 모른다. 뭐 그런 식으로 빠져나가 버렸더라고. 보니까 고소를 할 때는 특정성과 공연성이 성립이 돼야 된다고 합디다. 공연성, 쉽게 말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걸 알고 있고 봤다, 뭐 그런 식인 건데 이 사람이 전체 채팅창에서 나를 욕했으니까 공연성은 성립이 돼. 특정성, 이것도 쉽게 말해가지고 욕을 하거나 모욕적인 발언을 했을 때 그 대상이 누군지를 콕 집어가지고 특정할 수가 있는 뭐 그런 거라고 하는데 얘네들은 이거를 가지고 자기는 갓존슨이 누군지를 모른다 뭐 그런 식으로 해버리면서 빠져나간 겁니다. 근데 문제는 여기에서 무혐의가 났을 때 항소를 했어야 되는 건데 내가 그걸 몰랐던 거지. 그렇게 무혐의 처리가 나는 동시에 얘네들이 너 한번 좆대봐라 하면서 나를 다시 역으로 고소를 해버린 거야. 보니까 또 얘네들이 아주 작정을 했더라고. 변호사까지 써가지고 증거 자료들을 그냥 엄청나게 가져다가 제출을 해버렸네. 이게 어느 정도냐면 에이포 용지로 백과사전 두세 개 정도의 두께. 그때 당시 경찰서에서 고소장이 왔다고 하면서 조사받으러 오라고 연락이 와가지고 뭐지 하면서 가서 증거 자료들을 아주 꼼꼼하게 읽어보고 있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내용들을 그냥 죄다 가져다가 첨부를 했더라고. 내가 게임상에서 채팅했던 내용들, 거기다 이게 내가 말한 대상이 얘네가 아니어도 그걸 죄다 가져다가 첨부를 한 거야. 근데 내가 이거 꼼꼼하게 읽어보질 않잖아? 그럼 나만 손해를 보는 거 아니야? 경찰서에서 앉아가지고 아주 몇 시간 동안 그걸 다 읽어보면서 이건 이 사람한테 말한 게 아닙니다. 이건 제가 말한 게 아닙니다. 이건 그냥 인사만 한 겁니다. 뭐 그러면서 개고생을 했었다니까 아주. 여기서 더 웃긴 건 뭔지 아십니까? 얘네들은 실제로 나한테 각종 패드립에 누가 봐도 이건 좀 심하다 싶을 정도의 모욕적인 발언들을 아주 쉬지 않고 하루 종일 그냥 한 달을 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갓존슨이 누군지를 모른다라고 말을 하면서 빠져나갔었잖아. 아니 그럼 나는? 아니 나도 이 사람이 누군지를 모르는데 심지어 내가 욕을 했다라는 부분을 보게 되면 이게 과연 욕일까라는 생각이 드는 뭐 그런 내용들밖에 없더라니까. 아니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고 있는데 내가 방송하고 있는 걸 알고 일부러 전체 채팅창에다가 내 욕을 하면서 아주 별의별 말을 다 하길래 걷다 대고 내가 한마디를 했어. 이거 완전 관종이라고. 아니 그게 욕이라는 거야 그게. 내가 진짜 그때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으면서 대놓고 물어봤다니까. 선생님, 이 관종이라는 게 욕입니까? 욕이 맞아요? 담당 수사관이 또 당황해가지고 그러더라고. 이게 사람에 따라 다른 거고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욕일 수도 있겠죠. 근데 내가 관종이라고 말하는 그 증거자료, 거기에 보면 이 사람이 나한테 아주 쌍욕을 하고 있는 내용까지 싸그리 나와 있더라고. 그래서 다시 물어봤지. 그럼 이 사람이 지금 하고 있는 건 욕이 맞나요? 그랬더니 또 수사관님이 그러시더라고. 아, 이건 욕이 맞네요. 진짜 나 엿먹이려고 귀찮아 뒤지라고 일부러 이 짓거리를 한 거야 그냥. 그러다 결국엔 이게 재판까지 가버렸습니다. 재판을 딱 받으러 갔는데 나를 고소한 사람이 참석을 안 한 거야. 그래서 판사님이 대충 끄적이다가 검사 측에다가 물어보더라고. 뭐 필요한 거 없냐? 그랬더니 검사 측에서 이거 증인신문 해야 될 것 같다고. 근데 참석을 안 했잖아. 다음 달에 오래. 한 달 뒤에 또 갔어. 근데 또 참석을 안 했네. 한 달 뒤에 오래. 또 참석을 안 했어. 한 달 뒤에 오래. 계속 그러다가 결국엔 제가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. 근데 이게 또 끝이 아닌 거야. 항소를 했네. 이거 재판 받으러 가면 또 안 나와가지고 또 계속해서 밀릴 거 아니야. 내가 그냥 귀찮아 뒤지라고 작정을 한 거지. 엿먹으라고 아주. 그렇게 몇 년이 걸렸습니다. 근데도 아직 안 끝났어. 그러면서 내가 확실하게 배운 거지. 아, 이런 식으로 또 사람을 엿먹일 수가 있구나. 고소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구나. 어떤 자료를 모으고 어떤 방식으로 성립이 돼야 고소가 가능한 거구나. 거의 뭐 몇 년 동안 개고생을 하면서 몸으로 배운 거야 그냥. 거기다 국선 변호사를 썼었는데 국선 변호사분들이 참 귀찮아가지고 일을 제대로 안 해주시더라고. 그래서 여기저기 알아보다 보니까 어떻게 또 친해지게 된 변호사분들도 몇 분 계시고, 그래도 뭐 덕분에 뭔가 많은 도움이 된 거지 그냥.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장담을 하는 겁니다. 이번 고소는 먹혀. 아, 이건 무조건이야 그냥. 뭐 결론은 그겁니다. 제가 생각했던 최종 목표를 달성하고 나니까 뭔가 현타가 좀 오는 것도 있고 게임에 대한 열정이 좀 사그러들었다고 해야 되나. 그리고 박수 칠 때 떠나라라는 말이 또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모든 목표를 달성하는 동시에 아주 쿨하게 게임을 접는 게 더 간지가 날 것 같은 거지. 그래서 착용하고 있는 모든 아이템들을 질러서 뽀갠 다음 게임을 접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. 아니, 툭 까놓고 말해가지고 지금 장비가 아무것도 없다 하더라도 솔직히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나는 그냥 강화노점이랑 연금노점만 열어놔도 하루에 벌어들이는 다이아가 못해도 최소 몇만 다이아는 되다 보니까 그걸 가지고 숙련도를 안 올리고 아이템을 맞추게 된다면, 애초에 저 같은 경우는 스펙업을 하는 것보다는 생활 컨텐츠 숙련도를 중점적으로 올리면서 게임을 했다 보니까 제 장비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라 가지고 아무리 오래 걸려도 대충 이, 삼 일 정도면 복구가 가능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니 근데 그냥 접으려고 쿨하게 접고 다른 게임 넘어가야지 뭐 언제까지 계속 미르엠만 하고 있을 수는 없는 거니까. 뭐 어쨌든 간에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빠염.